오늘 아침 밥을 먹는데 화가 너무 많이 났다. 분명 어제 내가 먹고 싶은 것들을 말했는데 요즘 들어 스트레스도 많아서 저녁도 안 먹고 자는데 그래서 아침밥을 기대했는데 소세지가 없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엄마한테 짜증을 냈다. 결국 엄마에게 짜증을 내고 나는 회사로 출근을 했다. 출근 후 일은 손에 잡히지 않고 계속 엄마에게 짜증낸 게 신경 쓰이고 그렇다고 전화는 싫고 톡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결심했다. 간만에 손편지. 그런데 많이 약하다. 그렇다면 꽃도 함께 접어보기로 했다. 일단 한번 접어보려고 했다. 엄마 미안해.
엄마, 이거 내가 만든 꽃이랑 편지예요.
이게 뭔데?
오늘 아침 미안했어요.
그래.
미안해.
고마워.
미안해.